여러분, 지금까지는 이렇게 복잡한 코딩을 했다면 앞으로는 이렇게 깔끔하게 시각화해서 코딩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는 진짜 누구나 앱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제가 제품 이름 하나를 입력하면 리서치부터 카피라이팅, 광고 문구를 만들어서 거기에 맞는 비디오를 생성하는 것까지 이 모든 걸 자동화하는 구글의 새로운 앱이 나왔습니다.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튼튼 영양커피라는 제목만 하나 넣어줬는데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요. 광고 문구까지 멋들어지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서비스를 제가 그냥 일 분 만에 에이아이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앱은요, 오팔이라는 구글의 새로운 바이브 코딩 앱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진짜 킬러 앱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구글에서 역대급 서비스를 출시한 것 같은데요. 현재 이걸 사용하려면 미국 계정으로 사용해서 불가피하게 브이피엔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뭐 노드 브이피엔 같은 거 밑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글 계정으로 구글 오팔 가입하시면은 이렇게 사전 제작된 프리셋들이 있습니다. 블로그 써주는 것부터 게임 웹페이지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이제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주는 그런 앱도 있네요. 이런 서비스도 있고, 그리고 그 옆에는 유튜브 주소를 넣으면 요약을 해주고 문제를 만들어서 유튜브로 공부를 하게 해주는 그런 앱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덕트 리서치라고 해서 이제 제품 연구, 거기다가 이제 비디오 마케터라고 해서 비디오 만들어주는 앱까지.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이런 앱을 그냥 제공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자, 저는 일단 비디오 마켓 이게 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게 앱의 구성을 나타내는 건데 일단 이 오팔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다이어그램으로 워크플로우를 시각화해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최근에 바이브 코딩 유행해서 저도 여러 가지 앱들을 만들어 봤는데 뭐 커서도 써봤고 Claude Code도 써봤고 이번에 키로라는 새로 나온 앱도 써봤는데, 자, 요게 물론 좋습니다. 이게 좋은데 일단 시각화로 안 돼 있고 전부 다 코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개발자 입장에서는 이 환경마저도 살짝 불편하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워크플로우가 시각화로 그려져 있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그러면 앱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뷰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앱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미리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제품명을 입력할 수 있는데 음, 튼튼 영양 커피라는 제품명으로 한번 네가 비디오 마케팅을 해봐 라고 하면 이제 먼저 리서치를 합니다. 요것도 이미 우리가 아까 봤던 에디터에서 다 정해놓은 내용이에요. 보시면 이 화살표 부분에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 보이시죠? 지금 리서치 프로덕트 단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른쪽 창을 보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계획이 어떻게 세워지는지 그 상세한 과정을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미나이를 불러서 웹을 검색하고 튼튼 영양우유를 어떻게 만들지 리서치를 하는 모습이 보이죠? 리서치가 다 된다면 그 다음에는 마케팅 문구를 만들어주는 녀석으로 정보를 넘기게 돼요. 실제로 이 마케팅 텍스트 봇을 열어보면요. 모델은 이 점 오 플래시로 되어 있고 너는 카피라이터다 하면서 이렇게 단계별 지침이 주어지고 앞에서 어떤 인풋을 받고 어디로 정보를 전달할 건지 그런 세세한 것까지 전부 다 우리가 진짜 코딩하는 것처럼, 그런데 훨씬 더 편하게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와, 진짜 놀랍죠? 이건 대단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자동화 툴로 유명한 Make, Make 같은 툴이 딱 이렇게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인공지능 기반으로 구글에서 그냥 내버렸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다른 회사들은 뭐 먹고 살라는 건지. 어쨌든 이런 구조를 만들고 이런 시각화를 통해서 보여줄 뿐만 아니라 각 모듈을 내가 프롬프트로 커스텀할 수 있다는 점이 그냥 압도적인 장점 같습니다. 제가 꿈만 꾸던 앱인데 이게 진짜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장담한 건데 이제 조금의 시간만 더 지나면 모두가 자신의 앱을 만들어 쓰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이제 프로세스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비디오 설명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 단계인 generate video까지 Veo 모델을 통해서 비디오를 생성해 줍니다. 자, 조금 기다리면 결과물이 나오는데 콘솔에서 어떤 플로우로 흘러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 제품명 튼튼 영양커피 입력했죠? 요걸 받아서 이제 제품 연구를 한 흔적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리서치를 정말 길게 해놨죠. 사실 튼튼 영양커피는 제가 만든 커피이기 때문에 없어가지고 얘가 막 열심히 리서치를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그 리서치를 바탕으로 광고 텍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튼튼 영양커피, 지친 피 활력을 더하세요. 항산화와 영양으로 채워 건강한 하루를 선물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텍스트도 만들고 이걸 바탕으로 이제 프롬프트를 짰어요. 비디오 프롬프트를 짠 다음에 이걸 그대로 비디오 생성으로 넘긴 거죠. 아, <laughs> 진짜 미쳤죠? 이 최종 결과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비디오 마케팅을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이게 진짜 말이 되나요? 자, 그리고 이걸 리믹스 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워크플로우를 내가 살짝 수정하는 거죠. 오른쪽 위에 리믹스 버튼 누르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수정할 수 있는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위에 새로운 창이 떴거든요. 사용자 입력을 누르시면 제가 인풋으로 제품명만 받았잖아요. 이번에는 이미지를 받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를 입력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골뱅이를 치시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 밑에 어떤 동작들이 가능한지가 나와요. 저는 이제 user input, 사용자 입력을 이미지를 레퍼런스로 받겠다. 요거를 입력을 해줬어요. 아무래도 사진이 있으면 좀 더 편할 것 같잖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인풋을 어디로 연결할지, 사진을 받은 걸 이제 리서치 단계랑 비디오 생성 이 두 쪽으로 다 연결을 이렇게 꺼줍니다. 이렇게 그냥 점을 잡고 당기시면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워크플로우를 연결을 하는 거죠. 흐름을 딱 만들어줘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리서치 탭을 누르고 저는 이제 모델을 좀 바꾸고 싶거든요. 조금 더 고급 모델, 제미나이 이 점 오 프로나 저는 이제 딥 리서치라는 조금 더 오래 생각을 해서 심층 연구를 하는 모델로 바꿨습니다. 이거 말고도 모델이 진짜 많으니까 딱 내가 원하는 만큼의 모델을 사용해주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문구 작성해주는 것도 이제 이 점 오 프로 버전으로 제가 바꿨고, 문구에다가 제가 월텍남이 추천하는 이 문구를 좀 넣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프롬프트에다가 이렇게 넣어줬어요. 맨 앞에 월텍남이 추천하는 문구를 넣고 한글로 출력해줘. 자, 그리고 저는 결과물로 포스터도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이제 generate 버튼 눌러서 하나 생성한 다음 빈 곳에 놓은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이미지를 생성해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우리가 카피 만든 걸 받아서 얘, 얘에서 이미지를 생성하고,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음악 만들어주는 모델, 이미지 만들어주는 모델, 영상 만들어주는 모델 다 있는데 저는 이제 이미지로 만들게요. 사실 스토리를 만들고 싶다면 이제 이미지 모듈을 한 열 장 정도 이어붙이면 어느 정도 하나의 스토리가 나오겠죠? 그리고 그 열 장을 모두 합쳐서 비디오를 만들어줘. 이런 것까지도 가능은 합니다. 일단 키는 아까 전에 제가 리서치 프로덕트 요거 한 걸 받아서 이미지를 만들어줘. 야, 이렇게 그냥 말로 치면 되니까 코딩이 너무 편한 거예요. 원래는 이거 전부 다 파싱하고 잘라서 키 맞춰 놓고 이거 진짜 어려웠는데 이제는 너무 쉽습니다. 이게 진짜 거의 혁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웃풋까지 이어주게 되면 제가 수정했던 내용들이 맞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옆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면 돼요. 너는 가사도우미 로봇을 만들겠다. 그 다음 이미지 같은 경우 아주 다양하게 추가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장치에서 업로드 옵티머스 봇 사진을 좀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product name과 이미지를 넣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거미줄처럼 쫙 인터랙션 하는 거 보이십니까? 너무 직관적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떻게 수정을 하면 되는지 바로바로 알 수 있다는 점이 우리가 했던 코딩이랑은 너무 다른 방식이에요. 자, 녹화 결과가 자, 대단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했죠. 월텍남이 추천하는을 바로 앞에 넣어달라고 했고, 테슬라 가사도우미 로봇이다. 여기는 아까 전에 말했던 카피라이팅까지 해두고 영상도 영상도 이제 비오 쓰리로 아주 고퀄리티로 다, 와, 미쳤습니다 진짜. 그리고 여기 제가 이미지 포스터도 한 장 넣어달라고 했는데 하나 넣어줬습니다. 야, 이거는 뭐 이제 거의 끝났는데요? 자, 이렇게 일일이 만드는 게 어려우시다면 그냥 밑에 프롬프트로 입력하시면 돼요. 일물건을 팔고 싶어. 자세한 시장 조사 계획 및 판매 전략을 딥 리서치로 만들고 결과물을 docs 형식으로 출력해줘. 여러분, 이거 될 것 같으세요? 저는 진짜 믿기지가 않는데 이 정도도 만들어줍니다. 훌륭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아까 전보다 훨씬 복잡해졌죠? 먼저 리서치를 하고 마케팅 플랜을 짠 다음에 이미지와 비디오를 만들어서 마지막에는 그런 두 가지 아웃풋을 내놓는 그런 모델이 순식간에 만들어졌어요. 제가 방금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여기다가 이제 프롬프트를 쳤을 뿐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이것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월텍남의 비법 소스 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뭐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시장 조사. 자, 월텍남의 비법 소스는 월남쌈에 특화된 소스라고 해요. 그래서 막 뭐가 나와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이미지도 이렇게 출력을 했고요. 비디오도 다음과 같이 출력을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거 일일이 예전엔 에이아이한테 전부 다 개별의 명령을 내렸던 게 이제는 하나로 통합해서 전부 다 그 플로우를 내가 컨트롤할 수가 있어진 거예요. 이게 완벽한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거 말고도 블로그를 자동으로 발행해주는 에이전트를 만든다던가, 이 앱은요, 유튜브 링크를 넣으면 이렇게 요약을 해주고, 제 거 넣었거든요, 제 유튜브. 그리고 이제 이 내가 유튜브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문제를 내주는 그런 앱도 만들어 봤어요. Learning from YouTube라고 해서 뭐 하나 만들어 본 건데 이것도 조금만 활용하면 금방 서비스로 만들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 컨셉을 잡아주는 앱도 하나 만들었는데, 제가 이제 서울의 일 인칭 슈팅 게임이라고 넣으니까 이렇게 컨셉 아트도 그려주고 트레일러도 만들어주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이 오팔 앱 저는 조금만 발전시킨다면 완전 킬링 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구글 같은 경우는 이미 파이어베이스라는 AI 기반으로 뭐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오팔이 가진 강력한 시각화 flow 기능과 함께 한다면 누구든지 web app 서비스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월텍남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AI insight와 꿀팁 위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follow 해주세요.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